안녕하세요, 드라마 덕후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구독해야 하는 보통의 드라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드라마계의 황금기라고 불릴 만큼 쟁쟁한 신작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 시기를 맞아 이월 신작 드라마 미리 보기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달은 그야말로 장르의 종합 선물 세트, 법정 미스터리부터 휴먼 멜로 그리고 로맨틱 코미디까지 어떤 작품을 봐야 할지 고민이라면 이 영상으로 싹 정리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소개할 드라마는 이나영, 정은채, 이청아 세 배우가 뭉친 이엔에이의 아너 그녀들의 법정입니다. 이 작품은 여성 중심 법정 미스터리 추적극으로 단순한 법적 공방을 넘어 과거의 거대한 스캔들을 추적하며 세 여성 변호사가 서로의 신념과 상처를 안고 연대해 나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주요 캐릭터들도 색깔이 뚜렷한데요. 이나영은 셀럽 변호사 윤라영 역으로 수십만 팔로워를 가진 에스엔에스 스타이자 날카로운 법조인이라는 양면성을 지닌 인물이에요. 법과 대중 사이에서 어떤 목소리를 낼 것인지 그 균형을 고민하게 됩니다. 정은채는 냉철한 로펌 대표 강신재 역, 과거의 사건이 자신을 조여오는 위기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리더십을 보여주죠. 이청아는 현장을 발로 뛰는 실무파 황현진 역, 안경, 셔츠, 베스트로 대표되는 실용적인 워크웨어와 함께 진실을 향해 거침없이 돌진하는 캐릭터입니다. 드라마의 배경이 되는 엘앤제이 로펌은 여성 피해자 전문 로펌으로 Listen and Join이라는 이름처럼 들어주고 함께 싸우겠다는 철학을 담고 있어요. 이 공간을 통해 드라마는 법의 경계 안에서 정의가 어디까지 가능한지를 묻습니다. 무엇보다 미장센이 인상적인데요. 인물의 심리를 조명, 색감, 의상 디테일로 섬세하게 드러내면서 몰입도를 확 끌어올립니다. 이 작품은 기존의 남성 중심 법정물의 틀을 깨고 여성들의 연대와 전문성을 전면에 내세우는 드라마입니다. 단순히 사건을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스캔들의 퍼즐을 맞춰가는 과정 자체가 서사의 핵심이죠. 감독 박건호, 작가 박가연의 심리 중심 연출과 치밀한 대본이 만나 몰입감 있는 미스터리 드라마를 완성시켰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드라마는 배인혁, 노정의, 박서함 세 배우가 함께하는 티브이엔의 우주를 줄게입니다. 이 작품은 공동육아라는 독특한 소재를 바탕으로 한 로맨틱 코미디예요. 사돈지간이었던 두 남녀가 갑작스럽게 부모를 잃은 이십 개월 조카 우주를 함께 키우게 되면서 티격태격하는 가운데 서서히 관계가 변화해갑니다. 배인혁은 감정 표현에 서툰 사진작가 어시스턴트 선태영 역으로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살던 인물이 육아라는 전혀 다른 일상에 부딪히며 성장하게 돼요. 노정의는 밝고 현실적인 우현진 역, 조카를 지키기 위해 자신만의 삶을 포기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통해 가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죠.
그리고 여기에 박서함이 연기하는 첫사랑 박윤성이 등장하면서 묘한 삼각관계가 형성되고 관계의 긴장감이 점점 더 흥미롭게 전개됩니다. 이 드라마의 연출 포인트는 아이 하나로 인해 뒤죽박죽이 된 일상을 세상에서 가장 무해한 재난으로 묘사한 부분이에요. 육아의 고단함 속에 숨어있는 따뜻한 웃음을 예쁘게 담아냈습니다. 십이 부작 짧고 밀도 있는 구성이라 지루할 틈 없이 인물들의 감정선이 빠르게 전개되는 것도 장점이에요. 한 줄 요약하자면 육아가 로맨스를 만든다. 현실 공감, 힐링, 로맨스 삼박자를 고루 갖춘 작품입니다. 이번에는 분위기 백팔십 도 바꿔서 디즈니플러스에서 동시 공개되는 미스터리 스릴러 블러디 플라워입니다. 이 드라마는 시작부터 충격적인 설정을 던지는데요. 모든 불치병을 고칠 수 있는 의술을 가진 남자가 연쇄살인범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를 처벌해야 할까? 아니면 세상을 위해 살려둬야 할까? 려운이 연기하는 이우겸은 천재적인 의술과 동시에 광기 어린 본성을 지닌 인물, 기술과 도덕, 생명과 정의 사이에서 충돌하는 극단적인 캐릭터입니다. 성동일은 병든 딸을 살리기 위해 우겸을 변호하게 되는 아버지 박한준을 연기하는데요. 지켜야 할 신념과 지키고 싶은 생명 사이에서 고통스러운 선택을 강요받습니다. 그리고 금새록은 검사 차이연 역으로 어떤 경우에도 법과 원칙을 지키려는 강직한 인물이에요. 셋의 대립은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니라 가치관과 철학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구조로 전개됩니다. 무거운 소재이지만 연출은 굉장히 세련되고 빠릅니다. 심리전, 법정 장면, 인물 간 팽팽한 신념 충돌이 긴장감을 유지시키고요. 려운 배우의 파격적인 이미지 변신도 큰 기대 포인트예요. 이 드라마는 단순히 누가 옳고 그르냐를 묻지 않아요. 오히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고 시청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레이디 두아는 가짜로 꾸며진 인생의 끝은 어디일까? 라는 질문을 정면으로 던지는 범죄 심리 스릴러입니다. 주인공 사라킴은 겉보기엔 명품 브랜드 아시아 지사장처럼 완벽한 삶을 사는 인물이지만 실제론 식당에서 남긴 음식을 몰래 챙겨 먹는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 진짜와 구분할 수 없으면 그건 여전히 가짜일까요? 사라킴의 이 대사는 이 드라마 전체를 관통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뒤를 쫓는 건 형사 박무경. 시체에서 발견된 발목 문신을 단서로 추적을 시작하지만 놀랍게도 사라킴이라는 이름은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인물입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추격 스릴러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성공과 정체성이 어떻게 왜곡되는지를 보여줘요. 가짜로 살아가는 사람과 가짜임을 눈치채지 못하는 사회, 그 안에서 진짜 자신을 찾고자 하는 한 여자의 이야기죠. 연출은 인간수업, 마이네임의 김진민 감독이 맡았고 심리묘사, 텐션 조절, 분위기 장악력이 확실합니다. 특히 신혜선 이준혁 조합은 비밀의 숲 이후 오랜만이라 기대감이 아주 높고요.
팔 부작이라 몰입감 있게 정주행하기 딱 좋은 구성이에요. 이번엔 분위기 전환, 보는 것만으로도 따뜻해지는 감성 멜로, 찬란한 너의 계절에입니다. 이성경과 최종엽이 각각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두 남녀로 등장하는데요. 칠 년 전 서로를 떠나야만 했던 두 사람이 겨울의 끝자락에서 다시 마주하게 되며 시작되는 이야기예요. 이성경은 송아란 역으로 겉으론 프로페셔널 디자이너지만 마음속 깊은 겨울을 품은 인물입니다. 최종엽은 선우찬 역으로 사고로 기억과 청력을 일부 잃었지만 밝은 에너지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캐릭터예요. 드라마는 계절의 변화를 감정선에 은유적으로 녹여내는데요. 두 인물이 서로의 시간을 따뜻하게 녹이며 겨울에서 봄으로 천천히 나아가는 과정이 수채화처럼 담백하게 펼쳐집니다. 조성희 작가의 따뜻한 필력, 박단비 감독의 섬세한 연출, 그리고 연기뿐 아니라 영상미까지 감성적으로 다듬어져 있어서 마음이 꽁꽁 얼어있는 날 보면 정말 잘 어울리는 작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작품은 제이티비씨에서 선보이는 현실 공감 연애 드라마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입니다. 제목부터 살짝 도발적이죠? 운명보다 조건, 감정보다 효율을 따지는 요즘 세대의 연애 방식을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낸 작품이에요. 한지민은 일도 완벽, 감정도 이성적인 이의영 역, 서른 초반, 연애는 잠시 멈춘 채 직장 생활에 충실한 워커홀릭입니다. 그녀 앞에 나타나는 두 남자, 박성훈은 따뜻하고 안정적인 목공방 대표 송태섭, 이기택은 자유로운 연하남 신지수로 각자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갖고 있어요. 이 드라마는 단순한 삼각관계 로맨스가 아니에요. 감정과 계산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선택할까? 그리고 어떤 삶을 꿈꿀까? 이런 질문을 담백하게 던지며 현대인의 연애관, 가치관을 들여다봅니다. 웹툰 원작 특유의 분위기를 잘 살리면서도 드라마적인 감정선은 훨씬 더 깊어졌고요. 제이티비씨 특유의 세련된 연출이 더해져 자극적이지 않지만 은근히 중독적인 작품이 될 거예요. 정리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의 한국 드라마 시장은 그야말로 장르의 풍년이자 질적 전환기입니다. 법정 미스터리로 여성 서사의 진화를 보여주는 아너, 그녀들의 법정, 공동육아 로맨스라는 따뜻한 주제를 담은 우주를 줄게, 그리고 생명윤리라는 무거운 질문을 던지는 블러디 플라워, 가짜 인생이라는 테마로 정체성을 되짚는 레이디 두아, 상처를 치유하며 계절을 바꾸는 감성 멜로 찬란한 너의 계절에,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연애의 민낯을 그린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까지 오티티와 방송사의 특성이 작품별로 선명하게 드러나고 무게감 있는 메시지부터 가볍지만 공감 가는 이야기까지 진짜 다양하고 깊이 있는 라인업이 펼쳐졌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드라마가 가장 끌리시나요? 혹시 이 콘텐츠가 드라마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오늘 소개한 드라마들 각 작품별 미리 보기 전개 예측 영상도 차례차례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은 필수겠죠? 보고 싶은 드라마나 리뷰 요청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월 드라마 풍년, 우리 함께 즐겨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보통이 드라마였습니다.